자, 울릉도 여행 삼 일차. 오늘은 와록사 해안길을 갈 겁니다. 트레킹을 할 건데 이랑만 가고 윤수는 버리고 왔습니다. 아, 통행 금지라고 합니다. 네, 파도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는데 최근 여 며칠 동안 울릉도에 좀 바람이 많이 세게 불어가지고 낙석 위험 때문에 그런가? 딴 데로 가봅시다.
행남 해안 산책로로 가자.
아, 행남 해안 산책로를 도착했는데 저기 건너편에 더 이쁜 산책로가 있는 것 같아서 어찌할까?
우리 물어볼까? 저희가 지금 와록사 거기도 다녀왔는데 거기도 막혀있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 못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그러면 공사가 하거나 뭐 돌이 떨어져 있거나.
아,
이쪽에 산 쪽으로 행남등대까지 한번 다녀오세요.
네.
아, 네.
다녀오시면 저동이 대기 이렇게 다 보여요. 저동은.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친절하게 다 설명해 주셨다.
그러니까.
잘 물어봤네.
와, 여기 봐봐.
오, 야, 이거 인스타 그거 해야 되냐? 야, 풍경 죽인다.
아, 근데 확실히
아니, 해석동굴이 그냥 미쳤다.
어, 야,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해안길 트레킹을 좀 몇 번 더 할 걸 그랬다.
너무, 와, 야, 뭐야. 와, 미친. 야, 개 무서워.
<laughs> 우와, 야, 바다 색깔이,
이거, 야, 와.
와, 여기서 수영하고 싶다.
와, 그러니까 나도 빠지고 싶다는 생각했어, 지금.
아니, 바다 색감이 미쳤어.
아, 별로 런닝하고 싶은 생각 없었는데 런닝하고 싶네.
그래? 나 오히려 런닝하고 싶다는 생각보다 오히려 걷고 싶어.
아, 더 보고 싶다.
어, 나 그냥 진짜 바닷가에 그냥 그 그냥 겉에서 이렇게 그냥 뛰는 건 줄 알았거든.
어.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이런 바다 진짜 바로 옆에서 트레킹 할 수 있는지는 몰랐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카메라, 카메라 의식해버렸는데, 어떡해? 오!
왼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여기가 사진 찍을까?
어? 야, 여기 사, 사진 스팟이네.
들어가서?
Go go go. 이러고 병규를 잃어버렸다고 한다.
와, 여기 진짜 이쁘다.
트레킹 하면서 제일 이쁜 그런 트레킹 코스인 것 같아.
낭만 노인과 바다 아저씨는 뭐냐?
<laughs> 진짜 노인과 바다다.
와, 그냥 헤밍웨이인데? 아니, 헤밍웨이가 아니지, 산티아고지. 푸른 바다 있고 넓은 하늘 있는 이 땅 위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후.
아, 여기로 가면 저동항이네. 야, 여기 육백 행남등대를 찍고 오라 그랬잖아. 여기까지만 가볼까? 아, 진짜 이게 울릉도 자연은 진짜 전설이다.
근데
아, 대한민국에서 그거를 자연 보고 싶으면 울릉도 오라고 할 것 같아.
나도 외국 친구들 있으면은 제주도 가봤다면 무조건 울릉도 추천할 것 같아.
어, 진짜.
사실 울릉도, 아니 그러니까 제주도 안 가봤다? 울릉도 먼저 가보라 할 것 같기도 해. 해안길 걸어 보니까 한 번 더 와보고 싶긴 하다.
어, 아, 난 진짜 솔직히 웬만한 해외 여행 만족도 이상이야.
진짜 이런 데 처음 봐.
돈만 이제.
<laughs> 그러니까 진짜 배값이랑
<laughs> 그러니까 배값이 너무 비싸. 아, 식비도 조금 낮춰주면 좋을 것 같은데.
식비랑 교통편만 좀 어떻게 하면은 이해는 돼. 섬이라.
이건 아니야. 어? 이런 거를 한번 주워?
와, 하시면 안 된대. 아, 주워 가자.
한번 한번 착한 짓 해?
그래.
아, 진짜. 아, 이건 아니지. 어? 아름다운 이 자연을.
그냥 이만큼 올라와서 바다 풍경 또 아.
야,
도동마을? 아, 그 도, 도동등대니까 도동마을 이쪽 아닌가? 등대가 어디 있는 거야?
등대를 보고 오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길을 잃었어요. 등대를 보고 싶은데 아, 올라가 보자. 올라가면 있겠지. 꼭, 꼭대기까지 올라왔는데 등대는 아예 다른 쪽인 것 같네요.
아, 땀이.
진짜 뭐 줄줄 흐른다. 아까 병규랑 트레킹하고 잠깐 쉬었다 나와야지 했는데 두 시까지 <laughs> 자버려가지고 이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늘 푸른 산장.
동동.
여기가 산채 비빔밥이 맛있다 해서 산채 비빔밥이랑 오징어 산채전 이렇게 하나 시켰습니다.
고추장을 너무 많이 넣으면 울릉도 나물 맛을 못 느껴요. 다 울릉도 거니까
아, 그렇죠.
네.
드세요. 예?
네.
네.
부지지 얹어서 드시면 되고, 요건
음.
아, 부침개 나물.
엉겅퀴고 간 해독하는 거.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산채 비빔밥.
너무 많이 뿌리다. 원래 그렇게 많이 뿌려?
엉키. 오징어전.
아, 엄청
숲이네. 엄만 내가 왜 좋아? 그냥 넌 왜 엄마가 좋아? 그냥. 어. 둘 중 한 명입니다.
전 아니. 국화에서 사진 한번 찍을까?
와, 진짜 너 꽃 좋아하는구나 이제.
아.
나중에 병규 프사 꽃으로 바뀌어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 꽃 다 시들시들해져서 색 다 빠졌는데.
그러니까.
아니야, 이게 원래 약간 이런 은은한 색이라고.
병규 삼촌 여기 보세요.
꽃 이쁘잖아요.
아유, 앉아보세요.
꽃 이쁘지 않아요?
병규 형 여기서 한 번 더 찍어드려요?
더 찍어주세요.
삼
전신으로 찍어주세요. 전신으로. 여러분 후회하지 마요 나중에. 아, 거기 국화가 참 예뻤는데.
꽃사슴.
되게 되게 이쁜데? 울릉도에만 있는 거 맞잖아.
와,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와, 여기가 이제 울릉도.
음.
끼리 봐.
아, 이게 코끼리 바위네.
아까 그거 맞네.
생각보다 짧은 줄 알았는데 또 은근, 은근 기네.
끝이 안 나네.
도착. 와, 사람 많다. 진짜 여기 하플이네. 장비 빌렸습니다. 재밌겠다. 날씨도 딱 좋아. 야, 들어가 임마. 둘, 셋.
야, 근데 개쩐다. 다 보여. 야, 다 보여 이거.
아, 뭐야. 고개를 고개를 숙여야 돼. 아, 잡지 말라고. 너무 힘들어. 저리 가. 지금 핸드폰을 잃어버려가지고 찾아달라고 부탁을 했거든요. 찾아주신다고 하는데 못 찾을 것 같네. 어, 너 핸드폰 있지? 같이 가자. 아, 근데 너 너도 또 남겨야지. <laughs> 다이버분한테 부탁드려가지고 핸드폰을 결국 찾았습니다. 아, 진짜 인생 망할 뻔했.
아, 아니야. 아, 근데 솔직히 나도 진짜 못 받은 것도 있어.
아니 그냥 안 사고 너의 운전 수고 비용을 여기다 썼다. <laughs> 아니 아니 진짜로.
나, 나는 고맙지 그러면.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너무 늦게 나가가지고 간신히 뭐 포장해가지고 밥을 먹을 겁니다.
쓰레콕이 많이 들어가 있어.
시나리오 한번 펼칠게요.
야, 봐, 봐, 봐.
오케이, 일단 공부 공부해.
이게 해봐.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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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 공부해.
공부해. 응. 왜, 왜 이게 안 되지? <laughs> 잠깐. 아니, 상대.
아.
바보. <laughs> 처음부터 하자, 처음부터.
아 그래.
즉석에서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이게 웃어. 아, 다시 다시. 저희 혹시 지금 일곱 시인데 혹시 식사라도 하시겠어요?
어, 저도 지금 마침 먹으려 했는데.
근처에서 그냥 간단하게 먹고 공부 더 하실 거예요?
어, 저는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먹고 돌아와가지고 뭐 좀 더 할까요, 그러면? 자연스럽잖아.
어, 네, 맞아요.
거절, 거절 모드야, 거절. 식사는 어떻게?
또 조금 더 친구들이랑 먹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별로 안 배고파가지고.
아, 아, 좀 출출하시면 제가 디저트 같은 거라도 좀 사올까요? 자연스럽, 자연스럽잖아, 자연스럽잖아, 여기.
그래서 왜냐면 여, 그러니까 여자.
이거, 이거 준비한 거 아니란 말이야.
자, 여행 사 일차 오늘 마지막이고요. 오늘은 어디 갈 거냐면 대풍감을 보러 갈 건데 해안길 트레킹 코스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걷고 이제 대풍감을 보러 갈 겁니다. 어제 병규랑 같이 그 해안 트레킹 코스를 가보니까 엄청 이뻐가지고 오늘은 윤수랑 출발할 겁니다. 울릉 해담길, 대풍감의 유래, 바람을 기다리는 곳이라는 데서 유래됐다.
<clears throat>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여행은 억텐이야. 가자!
팔 크게 흔들고.
와, 어제랑 진짜 다른 느낌이다.
여기는 길을 훨씬 잘 해놨다. 와록사 거기는 바다 그냥 바로 옆인데 줄 하나밖에 없었고.
있네. 어. 인사 방금 외쳐. 좋다!
아,
좋아!
여기 맞아?
<laughs> 우리 잘 가고 있는 거 맞냐? 차차차 우차차차. 트레킹 코스 없는 산을 걷는 기분인데?
대풍감 이쪽이 나오긴 하는겨? 여기 맞아?
자, 이제 풍감 전망대 이쪽으로 가면 되고요. 구경하고 다시 이쪽으로 가면은 아까 우리가 왔던 데.
여긴가?
오!
아, 이쁘다.
오, 좋다! 아니, 아직 더 남은 것 같은데 저기, 저기 더 있네, 높이.
아, 그렇네.
다 왔구만. 와, 여기가 훨씬 이쁘네.
다른 코스로 해서 내려갈 거지?
그래.
어차피 시종점 같으니까.
응. 갑자기 말이 없어진 <laughs> 우리. 힘든 거 아니지? 설마.
에이, 이거는 그냥 숨쉬기 운동, 숨쉬기 운동.
에이.
아니, 삼 박 사 일 동안 난 체력이 좋아진 것 같아.
<laughs> 오, 오히려 강해졌어.
<laughs> 운동을 개 많이 해가지고. 한 깊은 물 적막한 산하 내린 전선을
군가보면서 오니까 금방 오네. 아, 하, 진짜 땀이. 어, 여기 또 다른 풍경이네. 야, 제대로 옆모습이네. 이 풍경이 오래오래 유지됐으면 좋겠다. 이제 갑시다. 울릉도 여행은 이제 끝이네. 재밌었다. 못한 것도 좀 있었지만 그래도 많이 했다.
다 했어.
아, 이제 몸풀기 끝났으니까 뛰어 내려갈까?
뛰어!
아!
아니!
하나, 둘.
야!
아,
적막한 산하 분산 깊은 곳. 새우 먹을래?
아, 찍고 있어. 오.
독도새우다. 독도새우 먹어.
그냥 일, 그냥 일.
나 새우 안 먹어. 있으면 좋을 듯. 조한식 진짜. 와우. 아, 짜장이 개맛있는데?
아, 한시간.
꼭 먹고 가야 되는데?
귀여워. 얘 뭐야? 잘 놀다 갑니다.